키운 엄마는 애가 자라는 걸 본 적이 없대. <laughs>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들은 잘 알아야 돼요. 우리의 사랑은 어디에 기초를 하고 있냐면은, 인간의 사랑은 어디에 기초를 하고 있냐면 여기에 기초를 하고 있어요. 꼭 알아둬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우리 인간의 모든 사랑은 기억에 기초를 두고 있어. 애기를 할머니가 10년 만에 와서 봐버리면 그 애가 정이 안 들어. 정이 안 들고 애도 할머니를 좋아하네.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애기 때부터 할머니가 옆에 있었지. 그러면 애는 할머니가 보면 안 떨어지려고 환장을 해요. 그래 안 그래? 그리고 할머니도 자기가 키운 그 손자한테 뭘 주려고 그래. 상속을 많이 주고 싶어 하는 거야. 자기가 보지 않은 둘째, 셋째는 상속에 관심이 없어. 내 말 이해가죠? 그 편견이 생겨버려. 그게 뭐냐? 자기가 그 애를 애기 때 봤기 때문에 걔가 어른이 돼서도 어릴 때 본 기억으로 애기를 바라보지, 걔가 어른이 돼서 어른으로 안 보이는 거야, 이게. 도통. 그러니까 엄마들은 애기가 대학교를 다녔는데 애기야 이런 엄마도 있어. 무슨 말이냐면은 아직까지도 그게 애기로 기억에 강력하게 남아있지, 큰 상태는 기억이 필요가 없는 거야. 그래서 항상 불안한 거야. 저게 스물 몇 살인데도 간이 덜렁덜렁덜렁해. 어디 가면은 불안한 거야. 왜? 애기 때 기억이 강력하기 때문에 애가 컸다는 것을 몰라요. 자기도 모르게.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진돗개를 한 달 만에 데리고 입양을 해야지. 이게 좀 큰 걸 데려오면 주인을 막 물어 뜯어. 그래요. 그리고 집으로 달아나 버려. 그 옛날에 있던 집으로. 그러니까 애기 때 본 주인이 진짜 주인이야. 진돗개가 기억에는 그것만 넣어요. 그래서 어른일 때 진돗개를 누가 데려가잖아? 그러면 도망가 버려. 자기 옛날 애기 때 있던 집으로 찾아 찾아 목숨 걸고 찾아가. 그 왜 그러냐? 자기의 기억 속에 사랑이 기억과 동일하다는 거야. 사랑이라는 것은 기억과 동일하게 존재하는 거예요. 이게 이꼬르야, 이꼬르. 사랑 이꼬르 기억이야. 알았죠? 그래서 우리가 진돗개를 새끼 때 키웠잖아요. 그러면 커도 새끼로 보여. 그렇게 이뻐. 그렇잖아? 근데 남의 진돗개 큰 거 쳐다보면 안 이뻐. <laughs> 알겠죠? 그래서 우리 부부들이 이혼하는 것도 한참 사랑할 때 기억을 다 잃어버린 거야. 그 기억이 지워지니까 나쁜 최근의 기억만 계속 떠올리니까 이게 배기 싫어지는 거지. 옛날에 처녀 때 셋방살이 하면서 살아온 그런 기억이 흐릿해질 때 막 헤어져. 알겠죠? 그게 강하면은 못 헤어져. 알았죠? 그래서 사랑은 뭐라? 기억이다. 기억에서 나와. 기억이 추억이고 그 추억이 그 사람의 모든 관계를 형성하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아들 보고 남편 보고 어떤 여자가 이래. 그 남편이 그 아내를 젊을 때 많이 때렸어. 많이 싸웠던 부부야. 근데 어느 날 남편이 퇴근해서 집에 오니까 누구세요? 아, 누구신데 이 집을 들어와요? 나가요. 나가. 막 이러거든. 그러면 이게 치매야. 그럼 남편이 그 여자를 보고 괘씸하게 생각했어? 눈물이 나지. 그 여자한테 옛날에 처녀 시집 왔을 때 잘해줬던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기억이 있으면 있을수록 그 사람이 더 애처로워 보여. 맞아, 맞아. 그리고 막 싸운 기억만 있으면은 덜 애처롭고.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남편을 못 알아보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자식도 못 알아봐. 치매 있죠? 그러니까 치매는 여러분들이 모든 걸 아사가 나사가, 어? 이 나무 위에 입이 있는 거야. 나무 목 위에 입이 있단 말이야. 나무 위에서 부르면 들리나? 못 알아들어. 내려와서 허경영이래야지. 나무 위에서 허경영 하면 들려? 그러니까 주둥아리가 나무 위에 가 있는 거야. 헛소리 안 나는 거야. 저 나무 꼭대기에서 대답하면 알아들어요? 이게 치매야. 치매. 치매와 사촌이 뭐예요? 치매가 오기 전에 오는 1단계 뭐가 있어? 요거는 나무 밑에 있어. 나무 밑에 요게 우울증이야. 나무 밑이지, 그지? 요는 나무 위에 있고 아주 궁합이 맞아, 아주. <laughs> 우울증을 자꾸 가지면 치매 올 확률이 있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요게 형제 자매와 같아. 예, 우울증이 오게끔 여자를 만들면 되나 안 되나? 안 되죠? 매일 희망을 줘야 돼. 기쁨을 줘야 돼. 뭐 여보, 내가 오늘 퇴근할 때 뭐 사올까? 이러면 마누라가 맞춰봐. 그러면 뭐 사오긴 뭐 사와요. 그냥 오겠지. 이러면 아, 오늘은 다른 날하고 달라서 내가 뭘 하나 사올 텐데 한번 생각하고 있어. 이러고 간단 말이야. 그러면 하루 종일 그 사람이 기다려줘요.
이렇게 이게 선물이야. 그럼 하루 종일 그 사람이 호르몬이 좋아. 오늘 우리 남편이 그래도 뭘 가져온다는데 도대체 저 양반이 죽을 때가 됐나? 뭘 사온다는 거야. 이렇게 엔돌핀을 나오게 해주면 좋아 안 좋아? 그런데 나가면서 세수나 좀 하고 살아. 이러고 나간단 말이야. 이러면 이거는 나가면은 전부 화장하고 이쁘게 한 여자들만 있다 이 소리야. 근데 니는 왜 귀신같이 하고 있냐 이 소리야. 그래 안 그래? 아무것도 아닌데 복을 확 까버리고 가. 그러면 마누라는 계속 하루 종일 뭐가 나와? 아드레날린. 아니 화딱지 나 죽건데 내 얼굴이. 차라리 그냥 못생겼다고 이혼하자고 그러든지 하지. 뭘 세수를 하라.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야 머리나 좀 빗고 살아. 이러면 그건 완전히 그냥 완전히 전투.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이런 말을 자꾸 해버릇하면 집안이 무너져. 알았죠? 지금 몇 시야? 48분. 자, 우리 저 가수 노래 좀.